한참 집이 가난해. 근데 남편이 병이 들었어. 그래서 이제 부인이 너무너무 이 사랑하는 남편이 아프니까 뭔가를 맛있는 것도 먹여주고 이래야 되는데 돈이 없어, 돈이. 근데 이 소발딱지 없는 남편은 그렇게 굴비를 좋아하네. 굴비를. 그러니 이제 이 여자가 생선가에 가갖고 굴비를 이렇게 쳐다보고 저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생선 장사가 굴비 살라고? 그러니까 아니 이제 사고는 싶은데 돈이 없어요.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한 번만 주면 내가 굴비 줄 텐게, 이 굴비 줄 텐게 그냥 한 번만 하자 그런 게. 그래서 이 여자 가만 생각해 남편은 그냥 병들어 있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 같은 거 그냥 한 번 주기를 한강에 배 지나가겠지. 얼른 한 번 주고 이제 굴비를 하나 얻어가지고 갔어. 연탄불에다 구워서 그냥 탁 주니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니까 남편이 그냥 대급박도 안 남기고 먹어버린 게 딱 먹고 난 다음에 근데 당신 이 굴비 어디서 났어? 이렇게 이 여자가 또 순진해. 아우 그것이 아니고 당신이 너무 굴비가 먹고 싶다 해서 내가 생선가리를 했더니 한번 하자 그러고 직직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얻어갖고 왔다. 아유 진짜 내가 못 살아. 앞으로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. 알았지? 앞으로 하면 혼나. 큰일 나. 알았어, 앞으로 안 할게. 그랬는데 아 이 영감탱이가 며칠 지나니까 또 굴비가 먹고 싶대. 그러니 이 착한 마누라가 또 생선가에 갔어. 그러니까 또 하려고? 그러니까 아니 우리 남편이 절대 앞으로 하면 안 된다겠어요. 그러니까 방법이 있지. 그래가지고 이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굴비 3마리를 준 거야 이번에는. 와가지고 굴비를 또 탁 구워갖고 주니까 남편이 물어보도 안 하고 또 대국밥도 다 먹어버렸네. 그거 먹으면 돼. 근데 당신 내가 지난번에는 앞으로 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절대 안 했지? 그러니까 앞으로 안 하고 뒤로 하고 3마리 얻어왔어.